모든 골퍼들이 스윙하면서 스윙 중에 가속도를 눈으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공을 칠 때 힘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모르는 채 연습을 한다면 K타이밍 TOOK72는 힘을 순간적으로 쓰는 가속도의 불빛으로 반응하는 연습기로 불빛을 보는 순간이 본인 스윙에 가장 힘을 강하게 쓰는 순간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드라이버, 아이언, 어프로치의 가속 순간을 불빛으로 보면서 스스로 스윙의 타이밍을 체크, 교정하는 연습기입니다. 툭72가 불 켜지는 가속은 실제 공 칠 때 생기는 가속과 동일하고 그 가속 순간을 빈스윙으로 숙달시킴으로써 스윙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잘못됨을 스스로 교정시킬 수 있게 됩니다. 툭72는 남녀노소 신체 조건에 따라서 8가지의 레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버 최저 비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레벨 1은 드라이버 최소 150m의 비거리를 기준으로 설정되어 있고, 레벨 2는 드라이버 최소 170m, 레벨 3은 최소 190m, 레벨 4는 최소 230m, 레벨 5는 드라이버 최소 250m, 레벨 6은 드라이버 최소 270m 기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레벨 7과 레벨 8은 장타대회에 나가는 선수 전용으로 드라이버 최소 300m, 330m 기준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